비빙 공동체는 한옥마을의 자생단체들이 모두 참여해서 조직한 단체입니다. 이 단체는 우리 전통 한옥마을을 보존 유지하면서 발전시켜 나가는 동시와 주거 환경을 거리 조성을 쾌적하게 조성하여서 방문객에게 또 주민에게 또 여기서 자영업을 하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창립하게 되었습니다. 임대인이나 임차인 그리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무척 어렵습니다. 거기에 요즘 폭염으로 더욱 어려운 시기를 맞이했습니다. 그러나 위기를 기회로 지혜를 모아서 이 기회를 슬기롭게 넘기시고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.